안녕하세요. 대구 상원고등학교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어, 오늘 비문학 독해 자료입니다. 믿음의 상태에 이르는 방법인데요. 어, 여기서 믿는다는 것은 종교적인 그런 믿음은 아닙니다. 자, 선생님이 광고 사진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과학에게 물어봐. 무엇을 물으라는 광고입니까? 예, 바로 침대죠. 자, 침대는 가구가 아니라 과학이다라는 카피가 있었는데요. 자, 오늘 자, 믿는다는 것은 과학적인 것과 관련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어, 퍼스의 믿음의 상태에 이르는 방법입니다. 어, 이 이야기는 여러 번 했는데요. 다시 한번 더 하겠습니다. 비문학 독해는 비법을 찾으려 하지 말기 바랍니다. 정확한 독해만 하면 그 안에서 답을 다 찾을 수 있습니다. 어, 독해력 향상이 해결책이지요. 문제는 글을 가볍게 읽고 답을 찾는 것은 독해력 향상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정답과 해설을 덮어두고 본문 중심으로 읽고 내용을 정리하고 파악하는 것이 느리지만 가장 빠른 독해력 향상 방법입니다. 그렇게 분야별로 십여 편 읽다가 보면 자신만의 방법을 찾게 될 것입니다. 수학능력고사 국어, 특히 독서는 대학에 입학해서 책을 제대로 읽을 수 있는 능력을 평가하는 것이라는 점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전국의 고삼 학생 여러분, 힘내세요. 공부의 결과가 중요할까요? 과정이 중요할까요? 오늘 수업 끝에서 답을 찾아보기 바랍니다. 믿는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오해는 마세요. 종교적, 종교적 믿음은 아닙니다. 그것은 어떤 것을 사실로 받아들이는 것이겠지요. 그러나 그것이 진리인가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사실로 받아들였다고 해도 거짓인 경우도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강아지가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경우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쁜 딸은 강아지니까 문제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이것은 아마 고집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아버지는 문제 없으니 오타가 있네요. 다른 생각하지 마. 이거는 내가 아버지니까 아버지 말을 믿어라. 권위의 방법이죠.
형은 목소리가 이상하다. 사람이 감기에 걸린 것과 비슷해. 강아지도 감기가 걸렸다. 철학자와 같은 이성을 바탕으로 판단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선험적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고집도 있었고 권위도 있었고 또 선험적 방법도 있었죠. 그래서 선험적 방법에 대해서는 뒤에 가서 한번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위에서 말한 고집, 권위, 선험은 진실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퍼스는 과학적 방법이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아까 선생님이 제일 앞에 화면에서 과학에게 물어 아, 그 광고를 이야기했죠. 강아지의 상황과 관련된 모든 가능성을 떠올리면서 어느 것이 참된 것인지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퍼스의 믿음의 상태에 이르는 방법입니다. 자, 이제 본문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철학자 퍼스는 사람들이 의심의 상태에서 벗어나 믿음의 상태에 이르는 방법. 자, 요렇게 대괄호 한 것은 여러분 네모하면 좋겠죠. 고집의 방법, 권위의 방법, 선험적 방법, 과학적 방법으로 구분했다. 자, 앞에서 어, 설명을 잠깐 했죠. 자, 참된 믿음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과학적 방법을 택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자, 퍼스가 말한 방법들을 구별하기 위해 나가 우리 집 강아지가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것을 인식한 상황을 떠올려 보자. 어, 이런 구체적 예를 통해서 자신의 주장을 더욱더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강아지의 이상한 행동에 의심을 품은 나는 일반적으로 퍼스가 말한 방법 중 하나를 따른다. 자, 고집, 권위, 선험, 과학입니다. 그죠? 자, 퍼스의 믿음의 네 가지 방법이고요. 자, 퍼스는 믿음의 상태에 이르는 방법을 고집의, 고집의 방법, 권위의 방법, 선험적 방법, 과학적 방법으로 구분하고 참된 믿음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과학적 방법을 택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자, 고집의 방법이란 확실한 근거 없이 자신이 믿고 싶은 대로 믿, 믿어버리는 것입니다. 이러면 소통이 안 되죠. 자, 강아지가 이상한 행동을, 강아지의 이상한 행동을 무시하고 강아지는 정상이다라는 근거 없는 판단을 내리고 그것을 고집하는 식입니다. 자, 고집의 방법의 뜻이죠.
자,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서 주장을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믿음이 잘못된 것이라면, 내가 믿은데 이게 잘못된 것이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강아지가 위험에 빠질 수 있죠. 그리고 다른 식구들이 계속 강아지가 이상하다고 말하면 그 판단을 지속하기 어렵다. 따라서 고집을 통해 얻은 믿음은 오래가지 못한다. 뭐 고집을 통해 얻은 믿음은 어, 내가 고집을 부리는 거 다른 사람도 믿었는데 결국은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이게 깨질 수밖에 없죠. 이는 믿음이 단지 개인의 선택에 따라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인정을 통해서 유지되는 것임을 드러내준다. 내가 아무리 고집을 피워도 다른 사람이 인정해주지 않으면 믿을 수 없는 것이 되겠죠. 자, 믿음은 공동체 인정의 조건입니다. 자, 고집 방법의 특성입니다. 어, 오래 갈 수 없다. 공동체 인정을 받아야 한다. 자, 고집의 방법이고요. 자, 단락 내용을 정리하면 고집의 방법은 확실한 근거 없이 자신이 믿고 싶은 대로 믿어버리는 것이다. 고집을 통해 얻은 믿음은 오래 가지 못합니다. 권위의 방법은 특정한 권위를 활용해 하나의 공동체에 속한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강제로 의심을 제거하는 방법이다. 예를 들면 가부장적 질서를 중시하는 집안에서 아버지가 강아지에게 아무 문제가 없으니 딴 생각은 하지 마라. 아버지 자신의 권위를 이용했죠. 가족들에게 엄포한 뒤 가족들도 그 말을 따르는 경우에 해당된다. 자, 권위의 방법의 뜻입니다. 그죠? 뭐 고집의 방법처럼 권위의 방법도 어, 정당화되기는 어렵죠. 사람들의 생각을 단순하게 만들고 내, 나를 따르라는 것이지 않습니까? 남들과 다른 생각을 갖는 것을 두려워하게 만들면 사람들은 자기가 어떤 일을 의심하고 있는지 혼란스러워하고 결국 강요된 생각을 믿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방법으로는 참된 믿음에 도달할 수 없다. 자, 고집의 방법이나 권위의 방법도 참된 믿음에 가기는 어렵죠. 자, 권위의 방법의 특성이고요. 자, 권위의 방법입니다. 자, 권위의 방법은 특정한 권위를 활용해 하나의 공동체에 속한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강제로 의심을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방법으로는 참된 믿음에 도달할 수 없다. 자, 고집도 권위도 믿음에 도달하기 어렵죠. 선험적 방법이란 철학자들이 주로 쓰는 방법인데 경험적 사실을 무시하고 이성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상황을 해석하는 방법. 이 말도 어렵죠. 자, 선험이라는 것은 머리, 뭐 쉽게 얘기하겠습니다. 머릿속에 들어있는 관념입니다. 즉 경험이 아니고 머릿속에서 알게 된 관념입니다. 그죠? 내가 직접 경험을 한 것이 아니죠.
이성은 사물을 식별하고 판단하는 능력입니다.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 것으로 사물을 판단하고 식별한다는 것이죠. 자, 선험적 방법의 뜻이다. 그죠? 그런데 이성적 판단이나 선험적 사고를 중시하는 사람들 중에는 자신이 기반을 둔 기존의 철학이나 사상의 독단에 빠져 객관적 사실을 간과하는 경우가 있다. 어, 적합한 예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갈릴레이입니까? 지동설을 주장했을 때 그 교, 어, 교황 쪽에서 어, 뭡니까? 그 교황 쪽에서 반대한 경우, 그런 경우도 역시 어, 선험적 사고나 이성적 판단이 또 관계 있겠죠. 자, 이 경우 경험적 사실을 판단의 근거로 삼은 것이 아니므로 내가 경험한 것이지 않지 않습니까? 자, 과학은 일단 경험이죠. 그들의 결론이 타당한 것인지 검증할 방법이 없다. 자, 위의 상황에서 선험적 방법으로 강아지가 아프다라는 판단을 했다 하더라도 마찬가지로 그것이 참된 것인지 확인할 수 없습니다. 자, 선험적 방법의 특성이고요. 자, 선험적 방법인데요. 내용을 정리하면 선험적 방법이란 철학자들이 주로 쓰는 방법인데 경험적 사실을 무시하고 이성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상황을 해석하는 방법입니다. 그들의 결론이 타당한 것인지는 검증할 방법이 없습니다. 자, 고집이나 권위나 선험적 방법 어, 전부 다 어, 검증할 방법이 없죠. 퍼스는 참된 믿음에 도달하려면 과학적 방법을 따라야 한다고 주장했다. 뭐 침대는 과학이다. 그 카피 생각해 보세요. 그가 말하는 과학적 방법이란 의심스러운 상황과 관련된 모든 가능성을 떠올리면서 그것이 참된 관념인지 거짓된 관념인지를 확인하는 과정이다. 자, 과학적 방법의 뜻이고요. 강아지가 이상한 행동을 계속할 때 강아지는 괜찮아 보인다 라는 판단은 머지않아 거짓된 관념이 드러나겠죠. 자, 거짓된 관념은 우리가 믿을 만한 실제적인 결과에 다다르지 못하기 때문이다. 거짓된 관념은 실제적인 결과에 다다를 수 없죠. 자, 거짓된 관념의 뜻이고요. 특성입니다. 그죠? 의심스러운 상황에 대해 객관적 사실을 하나하나 검토하며 확인하는 과정, 거짓된 관념을 지워나가면서 실제적 결과에 다가가는 과정을 통해, 자, 일과 이를 통해 참된 믿음에 도달할 수 있다고 여긴 것입니다. 그죠? 자, 의심스러운 상황에 대해서 검토하고요. 거짓된 관념을 그러면 없애지, 없앨 수 있죠. 없어지면, 없애면서 실제적인 결과에 다가갈 수 있다. 그죠? 자, 퍼스의 참된 믿음에 도달하는 길입니다. 객관적 사실을 검토하면서 거짓된 관념을 없애면 실제적인 결과에 이르게 된다.
자, 퍼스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공동체 내에서 믿음이 객관적인 사실로 받아들여지는 과정이었다. 자, 과학적인 탐구가 다양한 방법으로 계속되다 보면 모든 연구자들이 동의할 수밖에 없는 결론에 도달할 것이고, 자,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 C, 어, 뭐, C라는 사람이 각각 어, 다양한 방법으로 연구를 해보니까, 어미야, 이건 정말 진리네, 진실네, 이렇게 도달할 수밖에 없죠. 자, 그러한 결론은 객관적 실제에 가까운 것이라고 주장했다. 과학적인 방법을 통해서 객관적 실제로 다가갈 수 있다, 이런 뜻이죠. 자, 과학적 탐구의 의의입니다. 공동체의 믿음이 객관적 사실로 받아들여지는 과정, 이게 상당히 중요하죠. 자, 과학적 방법입니다. 퍼스는 참된 믿음에 도달하려면 과학적 방법을 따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가 말하는 과학적 방법이란 의심스러운 상황과 관련된 모든 가능성을 떠올리면서 그것이 참된 관념인지 거짓된 관념인지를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이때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퍼스가 참된 믿음을 갖게 하는 근거를, 자, 퍼스 참된 믿음을 갖게 하는 근거를 객관적 사실, 즉 실제하는 사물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는 우리가 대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관계없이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사실이 우리로 하여금 참된 믿음을 가지게 한다고 생각했다. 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어, 내가 어떤 친구를 사랑을 하는데, 자, 그 사랑은 어떤 관념이지 않습니까? 그녀를 위해서 무엇인가를 해주었다고 생각했을 때 그건 객관적 사실이죠. 그걸 보고 사랑을 또 믿게 되는 경향도 있을 수 있겠죠. 객관적 사실이 실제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믿음은 과학적 탐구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그 잘못이 드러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이야기했는데 그 사랑하는 증거를 댈 수 없으면은 그게 그 사랑은 잘못된 믿음이 될 수도 있죠. 자, 과학적 방법이 참된 믿음을 갖게 하는 근거입니다. 바로 객관적 사실이죠. 퍼스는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사실이 우리로 하여금 참된 믿음을 가지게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퍼스는 과학적 탐구를 통해 대상을 감각적으로 경험하고 대상의 의미를 파악한 결과가 대상 자체의 완벽한 실제, 즉 진리라고 주장하지 않는다. 자, 객관적 사실이 진리라고 할 수는, 주장할 수는 없다. 객관적 사실 그 자체가 진리와 동일한 것은 아니다는 뜻이죠. 자, 과학적 탐구의 결과에 대한 퍼스의 생각입니다.
그가 볼 때 진리란, 그럼 진리란 뭐냐 하면은 그것을 인식하는 인간의 생각이나 신념과는 무관하게 존재하는 이상적이며 절대적인 개념이다. 플라톤의 이데아를 생각할 수 있겠네요. 자, 객관적 사실 신념과는 무관하게 이상적이고 절대적인 개념이죠. 자, 우리 어떤 소가 있다면 우리가 개별적인 소들이 여러 마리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객관적 사실이지만 그 소의, 소의 모든 개념의 공통적인 속성을 뽑아서 만든 어떤 이상적인 개념이 또 있겠죠. 그, 어, 이데아와, 이데아하고 현실과의 관계는 여러분들이 들어, 들어봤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과학적 탐구는 연구자의 감각과 주관에 의해 진행되기 때문에 한계가 있다. 과학적 탐구는 아무래도 연구자의 감각과 주관에 의해 진행되기 때문에 이상적이며 절대적인 개념이 되기는 어렵다, 이런 뜻이죠. 자, 과학적 탐구와 진리의 관계입니다. 자, 과학적 탐구를 통해서 실제의 일부분이 드러나는 것은 맞지만 그것이 이상적이고 절대적인 진리임을 확인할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퍼스는 객관적 사실이 진리와 동일하다는 것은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건 문제 낼 수 있겠네요. 퍼스는 객관적 사실과 진리는 부합한다. 이러면 잘못된 거죠. 그러므로 퍼스에게 중요한 것은 진리 자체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를 향해 나아가는 참된 믿음을 얻는 일, 즉 과학적 탐구를 통해 실제적 결과를 드러내는 유용한 믿음을 찾아나가는 일이었다. 어, 과학적 탐구를 통해서 어, 믿음을 찾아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진리를 찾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죠? 자, 여기서도 많은 문제들이 우리가 나올 수 있습니다. 퍼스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그죠? 믿음을 찾아가는 길입니다. 자, 공부도 어떻습니까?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자, 퍼스의 진리와 과학적 탐구의 관계입니다. 자, 퍼스는 과학적 탐구를 통해 대상을 감각적으로 경험하고 대상의 의미를 파악한 결과가 대상 자체의 완벽한 실제, 즉 진리라고 주장하지는 않았다. 진리 자체에 도달한 것이 아니라 실제를 향해 나아가는 참된 믿음을 얻는 일, 즉 과학적 탐구를 통해 실제적 결과를 드러내는 유용한 믿음을 찾아가는, 찾아가는 일입니다. 자, 믿음의 상태에 이르는 방법, 퍼스의 주장을 읽어봤는데요. 자, 윗글의 내용을 단락 기준으로 문장으로 요약하고 주제를 말해 보세요입니다. 자, 주제는 참된 믿음에 이르기 위한 과학적 탐구의 의미입니다. 자, 과학적 탐구 자체가 진리는 아니었죠. 자, 퍼스는 진리를 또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아니었고요. 질, 믿음의 상태에 이르는 방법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단락별 내용은 선생님이 각 단락을 해설할 때 설명을 했죠. 그걸 다시 한 번 더 적어놨는데요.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보도록 하고요. 자, 뒷부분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문제 본문을 충분히 읽고 문제는 여러분들 스스로 풀어봐야 됩니다. 자, 어, 그리고 어렵다면 어, 선생님이 해설한 자료를 다시 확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비에스 문제풀이 해설이 있는데요. 별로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자, 오늘 퍼스의 믿음의 상태에 이르는 방법 네 가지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 수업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국어 공부의 기본은 반복과 복습입니다. 본문 중심의 학습이고요. 이 점 꼭 기억하시고요. 자, 오늘 또 고맙습니다.